정말 알다가도 모를 사람아.
다음 주 강문경 한일 토텐쇼, 이제는 안 봐준다. 그 누구도 안 봐준다. 네, 저 카리스마 있는 표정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게스트들이 강문경의 노래를 듣고 정말 모두 깜짝 놀라는 표정. 자, 강문경의 카리스마에 빠지면은요, 그 누구도 헤어나올 수가 없습니다. 예, 한일 톱텐쇼의 강문경 포스, 저 눈빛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귀염둥이고요, 매력 발산이고 완전 끼쟁이죠. 네, 저 눈빛에 빠지면 헤어나올 수가 없습니다. 진짜 멋진 가수 강문경. 다음 주 한일 토텐쇼에 저렇게 하늘색, 옥색이라고 하나요? 저 슈트를 입고 나왔는데 정말 잘 어울립니다. 우리 강문경은요, 네, 원색이 정말 잘 어울리죠. 컬러풀한 슈트도 다 잘 어울립니다. 역시나 믿고 듣는 가수 강문경, 애절하고 빠져, 애절하게 빠져드는 목소리 늘 덕분에 우리 팬분들은 귀가 호강합니다. 예, 역시 강문경이 진짜 가수죠. 저 카리스마 있는 모습, 예, 우리 팬들을 바라보면서 노래하는 모습 정말 최고입니다.